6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것이고요. 나머지가 있겠죠. 이거를요, 7을 x라고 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X의 30승, x의 20승, x는 x 빼기 1이 되고 몫이 qx, 나머지는 1차니까 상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에다가 1을 집어넣어주면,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3은 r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r을 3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6을 x라고 한번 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x 플러스 1의 30승, x 플러스 1의 20승, x 플러스 1, x, qx 플러스 r이죠. 자, r에다가 이번에는 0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러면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r 이렇게 나와서 똑같네요. R은 3이다. 그래서 나머지 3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걸로 놔도 상관이 없네요.